대한불교 진각종이 제삼십일 대 통리원장 선출을 위한 인의회와 종의회를 동시에 열었지만 장시간 논의 끝에 새 통리원장을 선출하지 못했습니다. 종단 원로기구인 인의회가 통리원장 후보를 복수 추천했지만 입법기구인 종의회가 결론을 내리지 못해 선출이 미뤄졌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진각종의 새 통리원장 선출이 연기됐습니다. 제사백이십사 회 정기 종의회가 재적위원 서른여섯 명 전원 참석으로 성원됐지만 삼십일 대 통리원장 선거가 투표에서 과반수를 넘지 못해 차기 종의회로 미뤄졌습니다. 역대 통리원장 선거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에 앞서 종단 원로기구인 인의회는 교육원장 덕정정사와 종의회의원 도진정사를 복수 추천했습니다. 진각종 통리원장 선거는 과거 종의회 직선제였지만 지난번 선거부터 복수 추천 제도가 도입됐습니다.
삼십일 대 통리원장 선거에 오늘 가장 큰 아마 중요한 안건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통리원장에 관한 선출법이라고 따로 없습니다. 예, 따로 이렇게 독립된 법이 없기 때문에 예, 이 종의회법으로 우리가 이렇게 쭉 해왔습니다. 예, 뭐 이제 또 그럴 것이 왜냐하면 우리는 쭉 종의회에서 통리원장을 선출해왔기 때문에 예, 종의회법으로 이렇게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종의회에서 직선제로 이렇게 쭉 해왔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예, 종의회에서 선출을 하되 간선제로 쭉 바뀌었습니다.
현 진각종 통리원장 회성정사는 종의회에서 지난 사 년 임기의 공과 중에서 관은 종의위원들의 아량으로 이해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종교계, 특히 종단적으로 매우 어렵고 중요한 시기를 맞이했다며 지혜 있고 능력 있는 새 통리원장에 대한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임기 내 선출이 미뤄지면서 관련 발언은 빛이 발했습니다.
가지고 앞으로 어, 우리 종교계나 특히 우리 진각종의 입장에서는 어, 환경이나 여건 모든 부분이 참 어렵습니다. 이럴 때 지혜 있고 능력 있는 분이 지도자가 돼서 우리 종단을 잘 이끌어가는 그런 분이 선출되기를 제가 다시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사 년 동안 도와주시고 옆에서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 삼십 대 통리원장의 임기는 이번 달로 끝나지만 종의회 의안 접수는 십사 일 전에 이루어져야 하기에 차기 선거일은 다음 달 구 일 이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